영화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을 완벽하게 즐기는 법. 재기발랄한 연출이 빛나는 신범죄 액션. 영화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 속 숨겨진 이야기를 만나보자.
아직도 나 의심하는 거예요?
스타일. 영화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은 범죄 조직의 1인자를 노리는 두 남자의 의리와 배신을 담은 범죄 액션 드라마다. 영화는 고전 누아르 영화의 공식을 따르지만 충무로의 new generation이라 불리는 변성현 감독의 재기발랄한 연출을 통해 새로운 트렌드가 절묘하게 접목되어 있다. 특히 기존 범죄 액션물과 달리 만화적 구성과 화려한 색감에서 오는 비주얼 임팩트는 눈을 즐겁게 한다. 캐릭터. 모든 것을 갖기 위해 불한당이 된 남자 재호가 더 잃을 것이 없기에 불한당이 된 남자 형수에게 마음을 열고 서로 가까워지며 두 남자가 조직을 제패하는 과정을 그렸다. 그러나 그 안에서 속내를 알 수 없는 두 남자의 의리와 의심이 폭발하게 되는데, 설경구 임시완의 눈빛 연기와 액션 시너지가 스크린 위에서 폭발한다. 캐스팅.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은 설경구 연기 인생을 지배한 남성적인 변신이 독보적인 작품이다. 언제든 자신과 반하는 인물을 처단할 수 있는 잔인한 눈빛은 설경구의 새로운 발견이다. 임시완은 비비드 수트를 차려입고 예쁘장한 얼굴 뒤에 숨어있는 상상 초월 잔인함을 뿜어내며 새로운 액션 배우의 탄생을 예감케 한다. 설경구, 임시완 필모그래피 사상 가장 빛나는 도전이 될 이 영화는 관객들에게도 카타르시스를 제공할 것이다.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 개봉기념 컴플릿 무비 채널 CGV에서 확인하세요.
영화는 채널 CGV.